그 일본이 수, 반도체 소재 에, 부품을 어, 어느 일, 문재인이 말하기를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, 예, 갑자기 수출 통제 조치를 일본이 취했다. 그래서 문재인이 당연하게 지소미아 아, 종료를 선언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요것도 이제 거짓말이죠. 그 왜 그러냐면은, 어, 자, 일본이 에, 팔월, 칠월 일일 날 지소, 어, 그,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한다라고 일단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한 달 뒤인 팔월 이일 날 일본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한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묻고 한국도 일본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했습니다. 팔월 십이일 날. 그러면은 일본도 화이트리스트 제외하고 한국도 화이트리스트 제외하고 그러면 똑같이 화이트리스트로 일 대일이 된 상황이에요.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문재인은 하나 더 한 거죠. 지소미아 종료 선언을 팔월 이십이일에 했어요. 그러니까 일본하고 맞대응을 한 거 이상으로 과잉으로 문재인이 지소미아 선언을 한 거죠. 그러니까 문재인이 요 말에 에, 간교한, 예, 사악함이 들어있다. 자, 그런데 왜 수출 통제 조치를 했냐면 어느 날 갑자기 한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이미 징조가 나왔었단 말이에요. 자, 이천십육 년 박주, 박근혜 대통령님 때에는 전략물자 위반이 한 건이라고 치면 이천십칠 년, 벌써 이 년 전이죠. 문재인 때는 육십 배나 많은 전략물자, 아, 규정을 어겼어요. 그러니까 이때부터 무-, 일본이 눈치를 채고 있었던 거죠. 말을 안 꺼냈을 뿐이지. 자, 그리고 생화학 무기 관련 물자에 관해서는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님 때는 한 개의 가 건수가 있었다면은 문재인이 이천십칠 년, 이천십팔 년 동안에는 여덟 배나 많은 생화학 무기 관련 위반 사항이 생겼던 겁니다. 그러니까 일본은 이런 것들을 다 이천십칠 년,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 다, 어, 계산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, 어, 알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한 게 아닌데 문재인이 이딴 식으로 국민들에게 거짓 뉴스를 말하는 거죠.
그러다 보니까 뭐 이것뿐만이겠습니까? 어, 징용공 문제도 이천십팔 년에 했죠. 그리고 박그, 어, 이천십칠 년도에는 문재인이 위안부 합의 파기하고 맨날 지나간 일제시대 때 과거를 읊어대니까, 어, 그런 것들도 쌓여 있었죠. 위안부 문제, 징용공 문제, 전략물자 위반 사건 이런 것들이 계속 쌓여가니까 일본의 아베 총리가 하는 말이 이런 거였잖아요. 자꾸 국제적인 약속을 안 지킨다. 음, 그런데 국제적인 약속을 문재인이가 자꾸 어기는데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 문재인이 자꾸 어기는데 징용공 다 해결됐는데 그런 거 문재인이 자꾸 어기는데 이거 수출 물자 관리 이것도 자꾸 어기는데 이거 문재인 약속 안 지켜 못 믿겠어. 이렇게 아베 총리가 얘기를 했던 거죠. 그리고 전략물자 사십 톤 그거 어디로 갔냐고 물었죠. 그게 북한으로 갔냐 이란으로 갔냐 물었는데 문재인이 계속해서 그 답은 안 했던 거죠. 네. 그랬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문재인이가 쌩까고 국민들에게 말 안 하고 지가 아주 말하기 편하게 어느 날 갑자기 한국이 당했어. 그래서 한국이 일본에게 지소미아 파기 선언을 한 거야. 이런 식으로 예, 아주 간교한 거짓말을 한 겁니다.